안녕하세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편히 주무시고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 열린문교회도 여러분들 모든 성도님들의 은혜와 기도로 말미암아 평안하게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배경이 과연 어느 곳이냐, 어디서 이 영상을 찍느냐 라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우리 교회에 가장 어린 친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유치부실에 한번 와 보셨습니까? 이곳은 바로 여러분들 유치부실입니다. 유치부실에서 마침 이렇게 좋은 TV 브라운관 모니터가 있어서 이곳을 찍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우리 교회에 오시면서 우리 유치부실 한 번씩 찾아봐 주시고 우리 어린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저와 함께 알쏠은잡, 알면 쏠쏠하고 은혜스러운 잡학사전 성경 이야기 가버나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버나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여러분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인지 잘 아시겠죠? 그죠? 자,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냐? 한번 여러분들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으리라. 마태복음 11장 23절. 너무 떨어져 버렸는데요. 마태복음 11장에 나와 있는 이 가버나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저와 함께 성지순례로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버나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가버나움의 위치를 말씀을 드리면 첫째, 갈릴리 호수 지역에 있는 여러 마을 중에서 한 마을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가버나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시기 전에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것은 이 마을은 예수님의 마을이라고 하는 그런 별명이 있는 그런 마을이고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인데 나사렛과는 상당히 거리가 떨어진 그런 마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가 되었던 곳이 바로 가버나움이고요. 또 이 가버나움은 그렇게 큰 마을이 아니고 가로 세로 300에서 200m 되는 아주 오밀조밀한 아주 아담한 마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요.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당시만 하더라도 이 마을은 한 1000명 정도 살았을 것으로 추정이 될 정도로요. 아주 그래도 여러분들 큰 마을이었던 것을 오늘날도 한 1000명 정도 한 마을에 살게 되면 큰 마을이 되잖아요. 큰 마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이 지도에서 여러분들 가버나움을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 갈릴리 호수 상류 지점, 상부 지점에 표시가 되어져 있고, 이 가버나움에서 조금 내려오게 되면은 오병이어교회, 또 가버나움에서 여러분들 그 끼고 있는 산을 올리다 보게 되면은 그것이 바로 팔복산이 되겠습니다. 자, 가버나움 함께 보셨고요. 실제적으로 오늘날 이 가버나움이 어떻게 생겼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시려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가버나움 마을을 들어가는 그런 입구 문이 되겠습니다. 물론 관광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여기서 티켓을 사가지고 들어가도록 되어져 있는데요. 이 마을 입구에 보게 되면은 이런 글귀가 있죠. 가버나움 The Town of Jesus, 예수님의 마을이다라고 하는 그런 글귀가 바로 입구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가버나움 이 마을을요, 항공 촬영을 딱 해보니까 여러분들 전체적인 윤곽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어때요? 아기자기한 그런 마을이고요. 크게 큰 마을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으며, 또 여러분들 바로 이 산, 이 언덕산이 아까 말씀을 드렸던 대로 팔복산이라 그래서 예수님의 산상보훈을 말씀하신 그런 역사적인 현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게 되면은 이 가버나움에서 유명한 기독교 유적지 중에서 두 군데가 있는데요. 하나는 베드로 집터 유적지와 가버나움 회당터 유적지, 이 큰 두 개의 유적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은 뭔지 아시겠죠? 바로 갈릴리 해변이 되고요. 바로 이 산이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유적지 팔복산이 되겠습니다. 가버나움에서 만났던 제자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유명한 마태복음을 기록했던 그 마태라고 하는 제자를 바로 이곳에서 만나시게 되셨습니다. 카라바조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지금 이 얼굴 보이시죠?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예수님의 얼굴인데 지긋한 얼굴과 또 여러분들 그리고 누군가를 가르치는 분명한 그 손가락이 보이고 있는데 누구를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바로 이분, 이 얼굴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마태가 되겠는데, 그런데 이 마태 주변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보고 자신을 향하신 손가락을 본 사람은 마태밖에 없고, 나머지 사람들은 뭘 하고 있어요? 열심히 돈 계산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아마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가버나움에서 만났던 제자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베드로와 또 어부들을 바로 이 갈릴리 해변 인접한 가버나움에서 만나시게 되셨고요. 그리고 이 가버나움에서 만났던 제자는 아닙니다만은 성경에 나와 있는 또 여러분들 잘 알려져 있는 인물 중에서 백부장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바로 이 가버나움에서 만나시게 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가버나움 백부장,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그 마을을 지시하고 다스리는 그 백부장을 만나셨는데, 여러분들 성경에 보게 되면은 백부장의 믿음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자신의 하인, 자신의 종이 죽게 되어서 병에 걸리게 되어서 예수님께 찾아오게 되지요. 예수님, 제 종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라고 하니까 내가 가자, 내가 당신의 집에 가서 직접 기도해 줄 것이다 라고 하니까 백부장이 어떤 믿음을 보입니까? 오시지 마시옵소서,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내가 이 땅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칭찬했던 바로 그 백부장이 바로 여러분들 이 백부장이고요. 그 백부장이 이 갈릴리 공동체를 위해서 지어주었던 회당이 바로 이 회당인데, 갈릴리 지역에 있는 회당터는 이분이 지어준 회당터 위에 AD 300년경 다시 지어진 그 회당터 유적지를 여러분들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가버나움 회당터 유적지를 찾아가 보시게 되면은 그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로마 양식으로 지어진 그런 어떤 건물임을 알 수 있고요. 굉장히 화려한 건물인 것을 아마 여러분들 보시게 될 겁니다. 정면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요. 다시 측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중에서 보시게 되면, 넘어가 버렸는데요. 공중에서 보게 되면은 다른 집터들을 비해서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게 지어졌던 그런 건물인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다 허물어져 버렸고 지금 이제 윤곽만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복원해서 상상을 해서 그린 그림이 있는데요. 바로 이런 그림, 바로 이런 형태의 회당이 가버나움 회당터, 그 다음에 이제 가버나움 회당터 뿐만이 아니고 갈릴리 지역에도 많은 회당터들이 있는데 대부분 회당터의 윤곽과 모습이 이런 식으로 지어졌습니다. 또 회당터에 가보게 되면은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 중에서 그런 말씀이 있죠. 내가 소자 하나라도 실족시키게 되면은 실족시키는 그 벌로 연자맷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빠뜨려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그 연자맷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무겁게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나 신앙생활 하면서 내 모습 때문에, 내 말 때문에, 내 행동 때문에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한 명이라도 실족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목에 메어서 바다에 빠뜨리실 정도로 굉장히 싫어하시는 모습이 누군가를 실족시키는 그런 죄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 연재 매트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베드로 집터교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집터라고 하는 이 교회는 뭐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베드로 장모님의 교회가 되겠죠. 그죠? 베드로 장모님의 실제 교회가 실제 집터 위에 비잔틴 시대에 기념을 하기 위해 세워진 그 교회가 있었던 자리를 바로 중심으로 바로 그 위에 꼭 우주선 같은 그런 건물이 지금 우뚝 서 있습니다. 자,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꼭 우주선 같죠, 그죠? 우주선이 어디에 내려와 있는데 그 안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로마 카톨릭 양식으로 지금 제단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바로 그 중간에 네모 모양의 그 구멍을 뚫어서 바로 아래 부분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성지순례 갈 때만 하더라도 이 유리문이 없었어요. 자세히 보게 되면 이거죠. 유리가 없었습니다. 유리가 없었는데 또 열심히 있는 많은 신앙인들이 이곳에 와서 자신의 기도 제목을 적었던 그 쪽지를 자꾸 여기에 던지는 거예요. <laughs> 던지니까 이 관리하시는 분들이 힘드셔가지고 아이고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유리를 막아 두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요, 어디 성지순례 가시면서 제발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 코로나가 아니고 코리아입니다. 깨끗하게 여러분들 잘 다니시는 것도 참 좋은 성지순례의 매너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바로 그 밑에 있는 집터 유적지를 보게 되면은 제가 금방 말씀을 드렸던 비잔틴 시대에 세워졌던 뭐 대형교회는 아니고 기념해서 작은 제단교회를 세워졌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작은 그런 교회고요. 이 일대가 다 베드로 장모님이 집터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집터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크고 넓은 곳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전에 우리가 저도 베드로라고 하는 이 어부는 또 제자는 못 배우고 또 가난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집터 유적을 통해서 발견한 그 베드로의 본 모습은 가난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경제적인 형편이 넉넉하였고, 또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은요 그 당시 공부들도 좀 했기 때문에 글을 쓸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을 거라고 베드로의 모습을 요즘은 재평가하는 작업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에 이것이 바로 베드로 장모 집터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베드로 동상을 세워 놓아서 그것을 지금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베드로 집터 중에서 그 일어났던 사건 중에서 여러분들 대표적인 사건이 있죠. 중풍병자를 친구들 4명이 지붕에서 달아 내렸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 보셨을 건데요. 바로 그 역사적인 현장도 베드로 집터에서 일어났던 그런 치유와 기적의 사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버나움의 이 여행 여러분 즐겁지 않으셨습니까? 내일도 여러분들 더 재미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아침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